열왕기하 10장 1절에서 11절 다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아합의 아들 70명이 사마리아에 있는지라. 예후가 편지들을 써서 사마리아에 보내서 이스라엘 귀족들 곧 장로들과 아합의 여러 아들을 교육하는 자들에게 전하니 일렀으되 너희 주의 아들들이 너희와 함께 있고 또 병거와 말과 견고한 성과 무기가 너희에게 있으니 이 편지가 너희에게 이르거든 너희 주의 아들들 중에서 가장 어질고 정직한 자를 택하여 그의 아버지의 왕좌에 두고 너희 주의 집을 위하여 싸우라 하였더라. 그들이 심히 두려워하여 이르되 두 왕이 그를 당하지 못하였거든 우리가 어찌 당하리요 하고 그 왕궁을 책임지는 자와 그 성읍을 책임지는 자와 장로들과 왕자를 교육하는 자들이 예후에게 말을 전하여 이르되 우리는 당신의 종이라. 당신이 말하는 모든 것을 우리가 행하고 어떤 사람이든지 왕으로 세우지 아니하리니 당신이 보기에 좋은 대로 행하라 한지라. 예후가 다시 그들에게 편지를 붙이니 일렀으되 만일 너희가 내 편이 되어 내 말을 너희가 들으려거든 너희 주의 아들 된 사람들의 머리를 가지고 내일 이맘때에 이스라엘에 이르러 내게 나오라 하였더라. 왕자 70명이 그 성읍의 귀족들 곧 그들을 양육하는 자들과 함께 있는 중에 편지가 그들에게 이르매 그들이 왕자 70명을 붙잡아 죽이고 그들의 머리를 광주리에 담아 이스라엘 예후에게로 보내니라. 사자가 와서 예후에게 전하여 이르되 그 무리가 왕자들의 머리를 가지고 왔나이다. 이르되 두 무더기로 싸 내일 아침까지 문 어귀에 두라 하고 이튿날 아침에 그가 나가 서서 뭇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의롭도다. 나는 내 주를 배반하여 죽였거니와 이 여러 사람들을 죽인 자는 누구냐? 그런즉 이제 너희는 알라. 곧 여호와께서 아합의 집에 대하여 하신 말씀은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여호와께서 그의 종 엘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제 이루셨도다 하니라. 예후가 아합의 집에 속한 이스라엘에 남아있는 자를 다 죽이고 또 그의 귀족들과 신뢰받는 자들과 제사장들을 죽이되 그에게 속한 자를 하나도 생존자를 남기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의 삶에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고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세상에 알려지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나라가 조선이 세워지게 된 것은 이성계가 요동정벌에 나갔다가 위화도 회군을 하고 난 뒤에 그 고려의 마지막 왕이었던 우항과 그리고 그 반대파를 숙청함으로 인해서 조선이 비로소 건국이 되어졌죠. 그렇게 위화도 회군을 하고 이게 왕궁 안에까지 들어가서 그 왕과 그 모든 반대파들을 다 숙청하면서 이제 비로소 안정된 나라가 새롭게 시작이 됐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려에서 이제 조선으로 새롭게 국호를 바꾸고 이씨의 조선이 시작이 된 것을 우리는 보게 되지요. 오늘 성경의 말씀은 바로 이와 같은 사건입니다. 바로 예후가 므깃도 회군을 함으로 인해서 므깃도에서 아람과의 전쟁에서 회군하여서 이제 그 이스라엘로 들어가서 왕이 있는 그 왕을 죽이고 그리고 또 그 이 왕 요람뿐만 아니라 유다의 왕 아하시야까지 죽이고 더 나아가서 그때 당시에도 여전히 할머니였겠지만은 권력을 가지고 있었던 이세벨, 아합의 아내 이세벨까지 완전히 죽이는 그러한 장면을 우리는 보면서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예언의 경고는 1.1획도 틀림없이 이루어진다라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었습니다. 특히나 그 요람이 그 나봇의 밭에서 죽음을 당하는 거나, 그리고 또한 이세벨이 창자가 터져서 개들이 핥아서 죽는 그러한 죽는 장면이나 이러한 것들이 아주 세밀하게 예언되어졌고 그것이 그대로 이루어지는 장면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목격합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반란이 완전히 성공을 하고 그리고 이제 성공을 했지만은 왕을 죽이는 데까지 성공했지만 아직까지 사마리아 성을 차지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때 당시에 왕궁은 사마리아에 있었고 그리고 많은 왕자들이 그곳에 아직 남아 있었고 그 사마리아를 지금 이 군대가 쳐들어가서 다 초토화시켜야 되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그런데 오늘 예후는 참으로 전략가였다라는 것입니다. 지혜로운 사람이었다라는 거죠.
어떻게 하느냐면 오늘 성경에 보니까 1절에 보면 아합의 아들 70명이 사마리아에 있는지라 예후가 편지를 써서 사마리아에 보내서 이스라엘 귀족들과 장로들과 아합의 아들 여러 아들을 교육하는 그러한 사람들에게 편지를 썼다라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그때 당시에 주도권을 쥐고 있는 그러한 귀족들에게 편지를 썼습니다. 어떻게 편지를 썼습니까? 너희에게 아들들도 있고 그리고 병거도 있고 말도 있고 견고한 성과 무기들이 다 너희에게 있으니까 너희가 내게 와서 싸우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것은 자신감이죠. 너희들이 모든 것이 다 있으니까 언제든지 와서 싸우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싸우라. 그런데 이미 왕이 죽고 심지어는 유다의 왕까지 죽었다라는 그러한 소식을 듣고는 이미 이 사마리아 성은 기가 질려 있었습니다. 그래서 너희가 나를 들어 나와서 싸우라 라고 이야기하지만은 그들은 심히 두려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4절에 보면 그들이 심히 두려워하여 이르되, 이 두려움은 누가 주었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어쩌면은 지금 이 귀족들은 이제 예후와 전쟁을 해서 자기네들이 새롭게 왕을 세우고 최고의 권력을 유지할 수 있는 그러한 모든 발판이 준비되어 있을 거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군대를 이끌고 나가서 예후 군대만 처단하면 이게 자기들이 하고 싶은 대로 마음껏 할 수 있는 권력이 눈앞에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에는 그들 마음속에 두려움이 생기기 시작했다라는 것입니다. 두려움이. 이 두려움은 하나님께서 이 예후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하나님의 계획하심을 완성하기 위한 하나님께서 주신 두려움이라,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환경에도 우리를 대적하는 세력들이라든지 우리가 나아가는 어떤 여러 가지 계획들 속에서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들 속에 특별히 나의 대적자들이 두려움을 갖게 된다면 나는 오늘도 내가 하는 일들이 성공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처럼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시고 사람의 마음을 이끌어 가시는 분도 하나님이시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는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내가 만나는 사람들, 그 만남 가운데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이루어지고 하나님의 일하심이 경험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라고 기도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두려움이 쌓여 있어서 그들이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지금 두 왕이 예후를 이기지 못하였거든 우리가 싸운들 어찌 당하리요.
이미 이들은 모든 것을 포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왕궁에 책임지는 자와 성읍에 책임지는 자, 장로와 왕자를 교육하는 자, 그들이 예후에게 답장을 보냅니다. 우리는 당신들의 종이다. 이미 당신들의 종이다. 그를 예후를 왕으로 옹립할 그러한 준비를 하고 있다라는 거죠. 당신이 하고자 하는 대로 언제든지 무엇이든지 다 하라. 우리가 따로 왕을 세우지 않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자 예후가 다시 편지를 보내죠. 그들에게 편지를 보내서 너희가 만일 내 편이거든, 내 말을 들으려거든 너희 주의 아들 된 사람들의 머리를 가지고 내일 이맘때에 이스라엘로 내려와 내게 나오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한마디로 너희가 완전히 그 왕자들 70명을 그 머리를 다 가지고 오라라는 거죠. 다 가지고 오라. 그러면 내가 받아주겠다. 그러자 그 편지를 받고 그 귀족들이 자기들이 가르치고 있는 왕자들을 70명을 잡아서 머리를 담아 강줄에 담아다가 예후에게 보냅니다. 사자가 와서 예후에게 전합니다. 그 무리가 왕자들의 머리를 가지고 왔나이다. 두 머리 무더기로 쌓아 내일 아침까지 무너기에 두라 라고 그렇게 명령을 하죠. 가져왔습니다. 그러자 두 무더기로 쌓아서 문어기에 두라. 한마디로 지금 이 이스라엘의 왕이 죽었고 그리고 그 왕자들의 머리가 이렇게 다 있다. 완전히 이제 반란이 끝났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죠. 그리고 난 다음에 예후가 다음날 아침에 나가서 문어기에 서서 사람들에게 이야기합니다. 여러분은 의롭습니다. 나는 내 주를 내가 배반해서 나는 죽였지, 이들을 처단했지만은 여러분은 이 반란에 아무런 상관이 없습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백성들을 정당하다고. 그렇지만은 오늘 예후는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아십시오. 이것은 하나님께서 아합의 집에 대해서 심판하고자 예언하신 그 예언대로 이루어진 것입니다. 내가 자의로 이렇게 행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예언하셨고 그 예언을 나를 통해서 행하셨다라고 오늘 예후는 사람들에게 전하죠. 한마디로 자기는 지금 하나님의 계획하심 아래 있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아합의 가문에 대해서 말씀하신 것처럼 그 가문에 어느 누구도 살아남지 못하고 진멸할 것이다라는 그 말씀처럼 지금 여기에 70명의 아들들까지 완전히 다 있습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행하셨습니다 라는 그러한 뜻이죠. 그리고 난 다음에 예후가 아합의 집에 속해 있는 이스라엘에 남아있는 자를 다 죽이고 그의 귀족들과 신뢰받은 자들과 제사장들을 다 죽이고, 한마디로 완전히 이제 그 반대파를 숙청했다. 마치 이성계가 성공을 위화도 회군에서 성공을 하고 난 다음에 고려에 남아있던 충신들을 다 죽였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뭐 사육신이다 그렇게 공부했던 것처럼, 그것처럼 오늘 아합 가문에 남아있는 아합에 충성하는 자들을 다 죽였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예후가 이제 완전히 성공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 번 더 생각합니다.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경고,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는 심판은 완벽하게 이루어진다. 그냥 누구는 남아있고 누구는 남아있지 않고 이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심판하시면, 하나님께서 계획하시고 심판하실 때는 완전하게 이루어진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앞으로 하나님께서 이 땅을 심판하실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어중이 떠중이를 남아있게 하는 것이 아니라 완전하게 하나님 앞에 서 있지 않는 사람들은 완전히 이렇게 진멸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어느 편에 설 것인가? 오늘 예후가 이스라엘의 그 사마리아 성에 남아있는 그 귀족들에게 너희는 어느 편에 설 것인가 결정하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것처럼 결국에는 그들이, 그 귀족들이 그 아합의 가문의 그 아들들을 하나님 그 예후에게 바침으로 인해서 완전히 나는 예후 편이다라고 그렇게 결심하였던 것처럼 오늘 우리들에게도 하나님께서 묻습니다. 너희는 어느 편에 설 것인가? 너는 예수 그리스도의 편에 설 것인가? 아니면은 세상의 편에 설 것인가? 예수 그리스도 편에 설 것이라면 세상의 것을 완전하게 정리하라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 말씀처럼 우리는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있는 사람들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편에 서 있는 사람들이라는 것을 기억하고, 여러분들이 오늘도 그리스도와 함께 동행하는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심판은 1.1획도 틀림없이 완전하게 실현되어진다라는 것을 다시 한 번 더 우리가 기억하고, 오늘도 우리가 어물쩡어물쩡하며 신앙생활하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 편에서 확실하게 서 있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옵소서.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말씀을 붙들고 그분과 함께 동행하며 하나님 나라를 향해서 열심히 달려가는 귀한 일꾼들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우리가 기도하며 나아갈 때마다 하나님 우리를 도우셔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주옵소서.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를 통해서 세상에 나타나게 하시고 하나님의 능력이 세상에 나타나도록 우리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역사 위로 교통하심의 은혜가 주의 말씀 의지하며 나아가는 믿음의 백성들 위해 하는 모든 일들 위해 영원토록 함께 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